네, 안녕하십니까, 연네트입니다. 오늘은 지금 차 안에서 영상을 이제 찍고 있고요. 브이로그 영상에서도 따로 다뤘는데 오늘 그 에어컨 필터를 이제 드디어 바꿔보려고 합니다. 이게 원래 진작 바꿨어야 되는데 이제서야 <laughs> 바꾸네요. 그냥 이마트 갔다가 할인을 해가지고 좀 구매를 했는데 에어컨 필터가 사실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고 하더라고요, 난이도가. 그래서 영상이 너무 빨리 끝나면 일단 근데 제가 똥손이어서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물론 진짜 영상이 빨리 끝날 수도 있겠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보니까 이 박스를 이제 열어서 짐을 일단 다 빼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반대쪽으로 일단 넘어갈게요. 일단 반대쪽을 아예 열어두고, 원래는 지상에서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이 마이크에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지금 그 초등학교에서 운동회를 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밖에 너무 시끄러워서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지하주차장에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쪽 안에 있는 짐부터 먼저 뺄게요. 일단 이거를 먼저 빼볼게요. 여기 뒤에 설명서가 좀 있는데 글로브박스 열어서 고정핀을 돌려서 좌우로 이제 덮개 빼서 하라고 했거든요. 고정핀이 뭐지? 지금 잠깐만 고정핀을 찾는데 약간의 문제가 생긴 것 같으면 어떻게 빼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확실히 그냥 잡아당기는 건 아닌 것 같으니까 핸드폰으로 좀 찾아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지금 이제 찾아봤는데요. 얘는 안쪽으로 눌러서 그냥 빼면 되나 봐요. 뭐 일단 해봐야죠. 바로 도전해 보겠습니다. 안쪽을 살짝, 이건 뭐지? 이러면 되는 건가? 뭐가 빠졌어. 생각보다 너무 간단하게 빠지는데? <laughs> 근데 낄 때는 이거 후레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쪽에 구멍이 있어서 이거를 이렇게 눌러가지고 뺐다 놨다 하는 방식인가 봐요. 사실 내구성이 그렇게 좋은지 모르겠네. 이 안쪽에 요거를 이제 빼야 되거든요. 뭔가 느낌상 봤을 때는 이쪽에 이렇게 집게처럼 생긴 부분이 있는데 아마도 제가 보기엔 저 집게 있는 부분을 눌러서 빼면 되지 않을까? 일단 <clears throat> 자세를 잡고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요거 쪽 한쪽 뺐는데, 아, 양쪽을 뺄 필요는 없고 한쪽만 당기면은 그냥 이렇게 빠지네요. 그래서 얘를 잠시만요. 아, 잡아당기니까 나온다. 꽉 꼈구나. 그동안 거의 1년 동안 고생해준 에어컨 필터가 나왔습니다. 확실히 좀 많이 더러워진 것 같기는 해요. 안쪽에 먼지들이 가득한 게 눈으로도 좀 보이긴 하거든요. 그럼 이제 얘는 잠깐 옆에 치우고, 생각보다 에어컨 필터가 클 줄 알았는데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네요. 이제 이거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빼면, 아, 원래 이렇게 회색이구나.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어느 방향으로 이제 집어넣으면 되는지 이렇게 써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대로 한번 넣어 볼게요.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집어넣으면 잘 들어가네요. 일단은 네, 잘 들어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거 마저 장착해 주도록 합시다.
장착 완료. 이제 마지막으로 글로브 박스를 껴주면 작업은 끝인데 이게 잘 안 보이네. 꼭 할 때 야외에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밖에 운동회를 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소음 때문에 여기서 하는데 밖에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안 보여요. <laughs> 후레쉬가 없으면. 잠깐만, 뭐 부러지는 소리 들렸는데 다행히 부러지진 않았네요. 한쪽은 들어갔는데 마음을 다시 잡고. 아, 이 아래가 고리가 있구나. 아래 고리 같은 게 있네. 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기본적인 장착이 이제 끝났고, 보니까 그 박스 아래 약간 이렇게 낄 수 있는 고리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집어넣고 양쪽 살짝 누르면서 집어넣으니까 잘 들어갔습니다. 아까 사용한 필터 다시 보니까 더럽긴 하네요. 이게 주기적으로 갈아줘야 될 것 같아요. 저 너무 오랫동안 안 갈아서 이건 잘 다시 넣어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너무 빨리 끝나면, 네, 이렇게 에어컨 필터 이제 갈아서 다시 세팅을 했고요. 이제 저는 다시 깨끗한 공기를 맡을 수 있겠죠? 이게 지금 촬영 시간으로 봤을 때는 대략 한 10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제가 뭐 카메라 들고 이것저것 움직이고 중간에 좀 찾아보고 그래서 시간이 좀 더 걸렸던 것 같은데 되게 간단하게 끝낼 수 있는 그런 작업이었던 것 같고요. 확실히 좀 알아야 될 거는 그 차에 그 글로브 박스 빼는 법만 알았으면 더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 뒤에 설명이 써 있어서 여기는 고정핀이 있어가지고 고정핀 돌려서 빼라고 했는데 제 거 아반떼 CN7에서는 고정핀이 아니라 그냥 좌우에 힘주고 빼는 방식이더라고요. 그리고 낄 때도 그 아래 거부터 끼고 하면은 금방 해서 이런 방식만 미리 사전에 체크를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거 구매할 때 옆에 써 있더라고요. 필터마다 그 크기 차이가 있어서 어느 필터를 사야 내 차랑 맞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만 체크를 하면 이거는 누구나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바쁘신 와중에 제 영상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